안녕하세요. 일반 뷰티 유튜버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선생님들한테 오늘부터 구월 일일 오늘부터 어, 구월 오일까지 정말 짧게 단시간에 어, 요 제품 잠깐 소개해드리고 가려고 해요. 요거는 어, 이름이 스마트 스패츌러 피부 스푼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 뷰티 디바이스고요. 라이브 방송에서 뿐만 아니라 영상 찍을 때 제가 여러 번 사용하는 걸 소사님들이 봤기 때문에 구매 어디서 하냐고 문자를 많이 주셨잖아요. 올리브영에 가서 구매하러 갔더니 매진돼서 구매 못했다고 하신 분들도 있었고, 가격이 약간 비싸대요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어요. 너무 좋고요. 저는 우타리 대표님께서 제가 뷰티를 하니까 하진님 이런 기기도 있는데 내가 써보니까 좋더라, 한번 써봐라 이렇게 저한테 추천을 하신 제품 중에 하나가 이거고요. 그리고 아나운서 윤영민님께서 피부 탄력 높이는데 비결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분 영상에 보시면요, 어, 그분은 아침 저녁으로 기초를 하실 때 항상 이 스패츌러를 사용하신다고 해요. 그리고 올리브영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매진이고요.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한테도 많이 인기가 예쁘잖아요. 인기가 좋은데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더 많이 찾는 뷰티 기기 중에 하나고요. 정말 너무 앙증맞게 생겼어요. 그리고 제가 사용은 칠월부터 했고요. 어, 칠월부터 제가 써보고요. 업체에 이거를 가격을 조금 알아봤더니 가격이 조금 센데 우리 이거 할인받아서 우리 소소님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다. 제가 업체에 그렇게 의뢰를 했고 업체에서 또 크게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정말, 어, 최대의 구성 그리고 최대의 가격 할인을 해서 딱 오 일만 이 공구를 하기로 했어요. 공구 진행을 제가 하고 싶었어요. 너무 좋아서. 그리고 작잖아요. 얘가요 얼마나 똑똑한지요. 유수분 밸런스를, 어, 맞춰줄 수 있는 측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정말 대포예요. 제가 깜짝 놀랐는데 충전을 딱 한 번 하잖아요. 그러면 이십 일 이상 그냥 충전을 언제 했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잊어버리고 아침 저녁 매 기초마다 제가 쓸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았고 탄력 높이는 데도 좋았고요. 주름 있는 곳에도 좋았고요. 그리고 무언가 따라오는 게 없어요. 따로 얘를 하게 되면 여기에 꼭 맞는 앰플을 쓰거나 오일을 쓰거나 크림을 쓰라고 하잖아요. 이 친구는 그럴 필요도 없고 딱 얘만 하나 갖고 내가 가지고 있는 화장품을, 어, 단지에 있는 거든 스킨이든 오일리한 오일이든 다 맞춰서 쓸 수 있는 게 바로 요 피부 스푼이고요. 생긴 그대로 피부 스푼이라고 그렇게 이름이 붙여진 화장품을 우리가 손으로 바르잖아요. 재생 화장품도 그렇고 좋은 비싼 화장품을 손으로 바르게 되면 손의 열이 오십 퍼센트는 그냥 화장품을 가져가거든요.
그런데 이걸로 다 바르게 되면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어, 화장품을 손 안 대고, 우리가 피부에 손 안 대, 그 다음에 화장품을 손 안 대고 그대로 그냥 바를 수 있고, 화장품 손실도 더 적고요. 화장품 영양소는 더 피부 속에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손으로 자꾸 얼굴을 만지게 되면 트러블이 생기거나 알러지가 또 올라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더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바, 바를 수 있는 게 바로 이 피, 피부 스푼이거든요. 작게 생겼는데 스푼이 얼마나 똑똑한지요. 피부 유분, 수분 밸런스를 또 얘가 측정을 해줘요. 그리고 소재가 바이오 메탈 소재로 어, 변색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충전을 해서 쓸 수 있는, 여기 충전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충전 거치대가 이렇게 생겼는데 화장품 화장대 위에다 다 올려놓기도 정말 너무 이쁘고요. 그리고 손 안에 쏙 들어와서 내가 사용하는데도 정말 너무 좋은 거예요. 계속 쓰게 되고요. 근데 어, 이거를 손 안 대고 그냥 화장품을 우리가 바르면서 바르면서 탄력에 도움이 되고, 바르면서 피부 깊숙이 또 넣어줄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고, 그리고 바르면서 얼굴에 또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혈자리를 또 꾹꾹 눌러주면서 경락의 효과도 한 번에 볼 수 있는, 아 정말 진짜 너무 똑똑한 그런 디바이스인 거예요. 너무 귀엽기도 하고, 어, 공구기간 동안에 파격 할인가를 주셨고요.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또 요렇게 뿌띠 쿨링 롤러를 하나씩, 얘도 너무너무 똑똑해요. 여기 보시게 되면 변색이 되지 않는 스테인레스 재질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에다 넣어놨다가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눈에 부기가 있을 때 부기 빼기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얼굴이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굳어있는 상태로 풀어지지 않잖아요. 얼굴 근육을 조금 풀어줄 수 있는, 이렇게 눈썹 있는데도 이렇게 밀어주실 수 있고, 머리가 편두통이 있다거나 두통이 있을 때도 머리도 그냥, 이거는 제가 써보니까 화장품을 특별히 바르지 않은 일반 얼굴에다 하셔도 경락의 효과를 보실 수 있거든요. 편두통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데 이렇게 눌러주시기도 너무 좋아요. 요거를 또 손가락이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욱신욱신 쑤시고 열이 나고 관절이 쑤신 분들한테 너무 좋은 게, 테레비 보시면서 관절이 있는 곳도 혈액순환을 도와줄 수 있어요. 딱 사이즈가 딱 이거예요. 제가 써보니까. 그래서 손가락 관절 마디마디도 이렇게 풀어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손목 아프신 분들 있죠. 밴드 하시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서 도움이 되거든요. 요거를 소사님들 구매하시는 모든 전원한테 선물로 요걸 드리기로 했어요. 스마트 스패츌러 같은 경우는 화장품을 우리가 발랐을 때 손으로 바른 거, 바르는 거보다 스패츌러를 이용해서 발랐을 때, 어, 손 대비 흡수율이 이십육 퍼센트 상승한다는 게 어, 체험을 통해서, 어, 확인이 됐고요. 안에, 어, 여기 초음파 진동이 있어요. 정말 미세하게 있는데 요 초음파 진동 같은 경우는 초당 백만 번 미세 초음파 진동이 여기서 나오고요. 사용한 분들 그 인품사 품평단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피부 속건조에, 어, 굉장히 좋았고 나는 피부 속건조가 사라졌다고 이렇게 해결됐다고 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있었고, 사용하는 거를 보면 너무 쉬워요. 제가 일반 기초를 우리가 스킨 바르고 로션 바르고 에센스 바르고 다 바르잖아요. 겉에만 부지런히 먹으라고. 선생님들 아실 거예요. 우리 옛날에 보면요, 얼굴을 이렇게 때리라고 하시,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냐? 피부 깊숙이 화장품을 먹이기 위해서 두드리라고 그러고 때리라고 그러고 이렇게 하잖아요. 여러 가지 위생적으로도 좋지 않고요. 되도록이면 이렇게 피부에 도움이 되는 이런 뷰티 기기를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 정말 요긴하게 쓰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일반 짜서 쓰는 화장품 같은 경우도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짜서 쓰시면 되는데, 요 스패츌러가 똑똑한 게 뭐냐, 여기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요, 밑에는 유분 밸런스를 맞추게 되어 있고 밑에는 수분 밸런스를 맞추게 되어 있는데, 한번 딱 누르시게 되면 불이 딱 깜빡깜빡깜빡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요 기기에 엉덩이를 여기다 딱 갖다 대세요. 이렇게. 그러면 띡 소리와 함께 보시게 되면 수분도 꽉, 유분도 꽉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랬을 때 이렇게 쓰고, 만약에 수분이 부족하면 수분에 좋은 화장품을 바르고 문지르시면 되고, 아, 오늘은 유분이 좀 부족하네 그러면 유분에 좋은 크림 같은 걸 바르시고 문지르시면 되는데, 요렇게 맞추신 다음에 크림을 요렇게 짜는 거는요, 여기다가 짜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짜주잖아요. 그러면 이걸 그대로 여기다가 피부에 갖다가 이제 진동 한 번 더 누르면 진동이 딱 울리거든요. 그러면 그냥 손을 안 대고 이렇게 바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어, 주름 있는 것도 이렇게 문지를 때 너무 좋고 사이즈가 정말 너무 좋고요. 이렇게 그래서 피부 안색이 좀 칙칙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의 안색도 좀 맑게 돌아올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주름이 생기지 않는 비결 중에 하나라고 얘기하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고, 목도 너무 좋아요. 그냥 이게 왜냐면 따라오는 오일이나 이런 게 전혀 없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화장품을 그냥 조금 더 피부 깊숙이 먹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늘어진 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살짝 링링링링 하면서 약간의 미세한 진동이 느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우리 이 귀 뒤 있죠. 여기 진짜 꼭 풀어주셔야 되거든요. 여기를 풀어주셔야 되고, 승모근도 너무 좋아요. 가지고 테레비 보면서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가지고서 테레비 보시면서 그냥 눈, 이 귀 뒤도 좀 풀어주시고, 우리가 귓볼을 자주 만져주라고 하거든요. 피부에 혈색이 돌아온다고. 그럴 때 귀 뒤도 풀어주고 승모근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고, 이런 식으로 그냥 어, 볼 게 없어요. 이거, 이거 너무 잘 문질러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올리브영에 가시게 되면요, 지금 십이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너무 인기가 좋아서 가시면 아시겠지만 매진이고요. 놀라지 마세요. 올리브영에서 십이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업체에서 팔만 원에 주신대요, 이거를. 근데 거의 평생 쓰고요. 똑똑한 뿌띠 쿨링 롤러를 하나씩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 얘도 갖고 다니기 정말 너무 좋고, 그냥 저는 이거를 어, 이런데 그냥 이거는 어, 화장품을 바르지 않고도 탄력을 준다거나 이렇게 주름 있는 곳에 문질러 주신다거나, 이런 두통 있는데도 문질러 주시고, 머리 아플 때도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얘도 너무 좋고요. 얘도 정말 디바이스로 한몫을 하는 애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데 풀어주기도 너무 좋고, 손에 그냥 딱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죠? 근데 선물을 요거 하나씩 다 주신다고 했고요. 선생님들 어, 링크 따라가시게 되면 팔만 원에 구매 가능하시고요. 스마트 스패츌러 뷰티 디바이스, 윤영미 아나운서님께서 극찬을 하신 바로 그 디, 유명한 디바이스고요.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시면 비싸요. 어, 하진티비를 통해서 공구기간 동안 단 오 일만 할 거니까요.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유분, 수분, 피부 진정, 그리고 피부 탄력, 그리고 경락의 효과까지 볼 수 있는 아주 똑똑한 디바이스고, 요 작은 거 하나로 손 안 대고 진짜 온전히 그냥 화장품을 그대로 피부에 우리가 흡수하면서 아침 저녁 십 분 기초하실 때 하시면 탄력에 도움이 되거든요.
피부 혈색도 좋아지고요. 피부 탄력에도 좋고요. 주름 관리할 때도 너무 좋고요. 화장품을 또 위생적으로 손을 여기다 넣어서 쓰지 않고 스푼을 통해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피부 스푼 어, 공구 많이 사랑해 주세요. 소사님들. 이거는 어, 너무 좋아요. 활용하시기 너무 좋고요. 그리고 손에 탁 들어와서 너무 좋고 갖고 다니시기 너무 좋고 그리고 굉장히 똑똑한 디바이스거든요. 아니 엉덩이에다 이렇게 탁 갖다 대면 유분 수분 밸런스를 맞춰줘서 수분 부족할 땐 수분을 채울 수 있는 걸 바르고 문지르고 유분 부족할 땐 유분을 채우는 걸 바르고 문지를 수 있는 요 똑똑한 디바이스 선생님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선물도 이게 선물이 또 가치를 해요. 별거 아닌 것 같죠? 작아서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나 요긴하게 쓰고요. 너무나 잘 쓰고요. 목주름 같은 데도 저는 막 이렇게 다 쓰고요. 사실은 어 우리가 일반 디바이스를 많이 사용해 봐서 아시겠지만 따라오는 오일이나 크림이나 이런 게 있어서 그거가 떨어지고 나면 또 사기가 참 애매하거든요. 얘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냥 화장품을 통털어서 바르면서 그냥 문지르시기만 할 수 있는 말 그대로 피부 스푼, 어, 화장품 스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똑똑하니까 사랑 많이 해주시고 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혹시라도 구매가 링크 따라가서 어려우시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어, 구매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